안녕하십니까. 11월 8일 관심 종목 좀 보겠습니다. 지수로 먼저 보겠습니다. 어제하고 오늘은 시장이 완전 정반대로 변동성이 굉장히 큰 장세로 마감이 됐습니다. 자, 지수에 대해서 그냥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너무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 자, 어제 장대 양봉 종가를 기준해서 위치를 파악해보면, 자, 여기죠, 이제 절반, 8월 1일 고점하고 지난 10월 30일에 저점을 연결해서 절반을 훌쩍 뛰어넘는 양봉으로 마감이 된 거죠. 그러니까 절반을 뛰어넘었다라는 거는 이 저점을 안 깨겠다라고 좀 보시는 게 맞는 거예요. 제가 요 로켓 보는 말씀을 좀 드렸고요. 그럼 조정이 들어오면 일단 지지력은 2400포인트가 맞습니다. 시가하고 장대 양봉의 시가니까 여기하고 이쪽에 저항대를 뛰어넘은 요 자리가 첫 번째 지라인이 되는 거고요. 좀 추가적으로 밀리면 금요일날 종가 여기 2370 정도 되나요? 예, 여기 요 정도 사이까지는 내려올 수는 있어요. 근데 이제 기술적으로는 2400포인트를 안 깨야 되는 게 원래 맞는 거죠. 그죠? 오늘 조정은 그냥 자연스러운 겁니다. 어제 너무 많이 땡겨놨기 때문에 기술적으로 좀 조정이 들어올 수 있었던 그런 부분이다라고 생각하고 보시면 됩니다. 해외 증시 뭐 별 상관도 없이 움직이죠. 자, 그렇고 이제 밑으로 조금 더 열어놓고 보는 이유는 이제 목요일날 옵션 만기일이 있고요. 미증시 때문에 그래요. 미증시가 추세 상단이 지금 걸려 있습니다. 이쪽에서 저항대 지금 딱 걸려 있는 부분에 이거 넘어갔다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여기서 장대 한번 이렇게 뽑아 올려야 돼요. 그러면 이제 여기 이제 이쪽을 지지라인 다시 만들겠구나라고 볼 수 있는데 지금은 걸쳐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밤이 됐든 내일이 됐든 언제든지 또 다시 밑으로 내려올 수 있습니다. 다만 13,000 요 근처 여기 갭 있는 자리죠. 여기는 매수급소로 다시 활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시장을 뭐 너무 어렵게 보시면 머리 아파요. 그냥 이 정도만 참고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어제는 2차전지가 전부 폭등한 건 다 알고 있는 부분이고요. 오늘 수급 상황 이렇게 보면은 장중에 내내 외국인 기관이 동시 양매도가 나오면서 지수가 좀 많이 흔들렸는데, 여기 보면 외국인 선물 장중의 흐름입니다. 여기 보면 수급의 흐름 보면 초반에 매도 세게 대차게 집 밑으로 시장 끌어내리고 한번 또 걷어들이고 또 대차게 또 밑으로 매도 늘리고, 장마판은 어떻게 됐어요? 여기 확 걷어가는 게 딱 보이죠, 그죠? 확 걷어들이는 게 보이잖아요. 결과적으로 종가가 마이너스 이제 1679, 이게 매도가 이제 1600억 정도 된다는 얘기죠. 자, 어쨌든 뭐 밑으로는 좀 흔들릴 수는 있는데 너무 신경 쓰지 마시라는 거 그렇게 좀 말씀드리고, 2370하고 2400포인트 조금 더 내려온다면 이번 주 이제 옵션 만기 때 추가적으로 내려온다면 매수 급소로 활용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도 뭐 충분히 저는 뭐 매수해도 크게 문제될 건 없다고 보는데, 종목을 이제 뭘 사냐가 문제인데, 여기를 이제 끌어올렸던 대표가 이제 전기차잖아요. 이쪽을 보시면 되죠, 그죠? 자, 종목 넘어가겠습니다.
자, 오늘 신성 AT 하나마이크론 먼저 좀 볼게요. 하나마이크론 단타로 이제 땅벌기 하시라고 좀 잡아드리는 건데, 오늘 신고가가 나왔죠, 그죠? 아, 이거 오늘 진짜 아깝더라. 장초반을 보는데 30,500원에서 올라갔어요. 30,550원이 최저가고요. 이거를 만약에 보고 있었다면 저는 이제 이 신호가 있죠. 빨간 신호. 여기 하늘색은 나 많이 이렇게 과매도로 좀 빠졌다라는 걸 알려주는 거고, 나 이제 돌아갈게 하고 알려주는 게 빨간 신호입니다. 여기서 매수를 했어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장중에 10% 가까운 급등이 좀 나온 부분이죠. 그죠? 자, 요걸 보고 있었다면 이제 신호들을 샀으면 안 놓치는, 그런 이제 매수가 가능했었다. 이렇게 이제 설명 좀 드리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한 종목은 신성 ST. 신성 ST가 오늘 좀 많이 빠졌는데, 오늘 2차전지가 아주 그냥 장난 아니었습니다. 그죠? 얘뿐이 아니라, 뭐 안 빠진 건 안 빠지고 그랬는데, 이제 대장주는 이제 에코프로잖아요. 에코프로고, 얘는 이제 플러스로 마감이 됐는데, 여타 종목들은 다 그냥 급락 마감이 좀 됐습니다. 포스코그룹도 마찬가지고, 에코프로 BM도 4%, 장중에 뭐 10% 가까이 빠졌다가 이제 종가에 좀 땡기면서 이렇게 마감이 됐는데, 얘네들 여기서 한 방에 안 죽습니다. 예, 그것만 좀 알고 보시면 돼요. 자, 대장주는 이제 에코프로 가지고 단타를 노리는 게 맞는데, 제가 이제 이거를 좀 설명을 좀 드려야 되겠죠. 아, 이놈은 진짜 짜증 엄청나는데, 오늘은 그 신규 상장주들이 유독 좀 많이 빠졌습니다. 반도체도 그렇고, 이차전도 신규 상장주들이 왜 이렇게 많이 밀었나 모르겠네. 24,850원 요 앞에 있는 저점을 깨면 무조건 손절가 좀 잡으세요. 얘가 좀 아쉬운 거는 이게 로켓포 반대입니다. 그죠? 여기가 음봉이, 얘가 음봉이고 이쪽이 양봉 양봉이었으면은 참 좋은 패턴인데 반대입니다. 그죠? 예, 손절가는 좀 잡고 보시라. 여기가 깨지면은 우리가 모르는 악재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손절가 좀 잡고 보시는 게 좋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혹시 손절매 나가면은 좋은 종목 잡아드릴게요. 좀 일단 손절매 안 나간 거니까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내일은 또 똑같이 이제 2차전지 하나, 반도체 하나 이렇게 해서 한번 좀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 이거 보기 전에 오늘 에코프로 2차전지 흐름 좀 한번 볼까요? 뭐 에코프로 BM으로 봐도 되고 에코프로 대장주인 에코프로 한번 볼까요? 예. 자, 분봉의 1분봉의 흐름이고, 이게 1분봉으로 설명 좀 드려볼게요. 원래는 5분봉으로 정확히 봐야 되는데 5분봉으로 먼저 하고 설명 좀 드려볼까요? 자, 여기 보면 분봉에서 1, 2, 3, 4 이렇게 5로 빠진 게 보이죠? 엘리어트 파동으로. 그 다음에 초짜분들은 이거를 못 그어요. 이게 보면은 이게 맞는 거거든요. 맞는 건데 여기가 안 맞으니까 이게 잘못됐는지 하고 못 그어요. 그냥 거꾸로 보면 돼요. 이거 인정해줘 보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5파동으로 이렇게 빠졌잖아요. 그러면 이제 확인되는 건 어디예요? 3파의 저점을 종가로 이탈하는 봉 나오면 되는 거잖아요. 그죠? 예. 그러면은 얘가 여기 보면 요 저가니까 82만원 넘어가는 양봉 여기서 나왔죠. 그죠? 나오잖아요. 그럼 여기서 이제 매수 들어가는 거죠. 그죠? 여기 매수 들어가는 자리. 맞죠? 그죠? 여기를 종가로 3파의 저점을 종가로 넘어가면은 매수, 이게 이제 지지가 나왔다 생각하고 매수로 대응하는 거예요. 이쪽에 다 매수, 여기 있죠. 그죠? 자, 여기 이제 매수 포인트가 됐었던 부분이죠. 그러면 종가상으로는 뭐 한 3% 정도 들어 올린 것 같아요. 3, 4% 정도. 자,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가 매수 포인트였었어요. 그냥 1분봉으로는 제가 이거는 잘 모르겠으면 이렇게 보는 방법도 있어요. 나는 엘리어트 파동 잘 모르겠다 그러면 고점에서 이렇게 하나 그어요. 여기도 일단 이렇게 긋는 분도 있고, 이렇게 뭐 제각기입니다. 그냥 조금 시간을 좀 흘려 보내고 그으면 보여요. 이게 22평이거든요. 22평이죠. 이렇게. 그죠? 그러면 여기다 이제 하나 딱 그으면 이거를 단기라고 생각하세요. 단기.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라인이 여기가 되죠. 이게. 여기랑 여기, 이거를 이제 하나로 보면 이 평을 잘 보세요. 이렇게 올랐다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죠? 그러면 단기 하나 넘어갔다가 빠졌어요. 그러면 중기 올라가다가 여기서 또 빠졌어요. 그럼 장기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예, 여기서는 안 빠지고 계속 넘어간 거죠. 그럼 여기서는 매수해야 되죠. 장기적으로. 여기는 장기라는 거는 1, 2, 3, 4, 5, 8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죠? 예, 여기는 안 하더라도 아니면은 뭐 분할하더라도 여기서는 들어가줘야 되는 게 맞는 거고요. 5파동에 대해서 만약에 여기서 또 빠졌다면 7이 되죠. 7파는 손저매보다는 오히려 더 적극적으로 노리는 게 정석이에요. 그냥 그 정도만 설명드릴게요. 예, 그래서 얘는 요쪽에서 사는 게 맞았다라는 거예요. 여기 82만 여기를 기준해서 여기 넘어갔을 때 이쪽에 사시는 게 맞는 거예요. 자, 그 정도만 설명드리고, 뭐 2차전이 다 똑같은 그림이에요. 에코프로비엠도 마찬가지고 거의 다 똑같은 그림입니다. 여기도 보면 에코프로비엠도 여기가 기준점이 되는 거죠. 넘어갔죠. 그죠? 네. 그럼 내 흔들면 일단 매수로 노리는 게 맞는 거예요. 지지가 나왔기 때문에. 그러면 이게 만약에 오늘 저가 깨지면 어떻게 되는 거냐? 여기 이제 금양인데 그러면 똑같죠, 그죠? 여기 넘어갔고, 예, 넘어갔잖아요. 그럼 이 저가 깨지면 어떻게 돼요? 이거는 이제 무시가 되는 거고요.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이런 식, 이렇게 되던가 아니면 새로운 파동을 좀 만들어야 되는 거죠. 네, 그렇게 되는 겁니다. 이게 없어지는 거예요. 이게 없어진 거 이제 여기서 이제 매수자분들이 추가 상승이 나온지 이제 기다려 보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죠? 자, 어쨌든 어제 시장을 끌었던 거는 2차전지가 분명히 맞습니다. 그래서 한 종목 좀 노리는 게 좋은데 대장주인 에코프로를 노리는 게 원래 맞아요. 얘는 맞습니다. 그죠? 뭐 이걸 하든 뭘 하든 상관이 없는데 대응하기가 가장 편한 금양이로 한번 좀 볼게요.
자, 네, 또 똑같이 이제 2차전지하고 반도체 좀 볼게요. 금양. 뭐 아무거나 해도 상관없어요. 에코프로 하셔도 되고, 에코프로 BM 하셔도 되고, 포스코 흡수 하셔도 되고, 아무거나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얘를 선택한 거는 다른 거 없어요. 뭐 어차피 뭐 3%, 5% 이제 단타로 보는 거기 때문에 여기 딱 돌리면, 자, 5일선하고, 예, 21선인데 골드커스 나죠. 그죠? 그 다음에 오늘이라네. 어제, 장대 한번 저가 위로 5일선이 쭉 올라옵니다. 그죠? 그래서 여기 10만원, 더군다나 심리적인 가격대, round figure 10만원을 딱 손절가를 잡으면 되겠죠? 그러면 내가 손절보험이 감당되는 부분이라네, 부분. 네, 오면 이제 분할을 사면 되겠죠? 그래서 요거는 지지라인이 오후장을 봐야 돼. 이거는 아침을 보는 게 아니고, 여기서 이제 이렇게 5파락을 만들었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지지라인이 나왔죠. 여기 오면 한번 들어가는 거예요. 10만 7,500원이 되겠네요. 예, 10만 7,500원. 손절가는 이제 손절가가 먼저 참는 게 먼저거든요. 손절가가 10만원이라 했으니까 손절이 좀 깊잖아요. 예, 한 8% 정도 나오니까. 그러면 여기를 한 번에 다 사면 안 되고 한 번 더 끊어서 하시면 되겠죠. 뭐 10만 시가짜리. 여기 시가가 10만 5,300원이네요. 예, 시가. 예, 10만 5,000원 300원 밑으로만 사시면 되겠죠. 10만 5,000원이요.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고, 손절가는 10만원까지 손절가 다 잡으면 됩니다. 99,900원, 99,900원 뭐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이렇게. 예. 자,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또 한 종목은, 오늘 하나마이크론 정말 아깝었는데, 주성엔지니어도 괜찮고 하나마이크론도 괜찮고, 오늘은 이제 한미 반도체가 좀 강세를 좀 보였었죠. 한미 반도체를 좀 볼게요. 자, 요거는 그냥 오늘 저가 손절가 딱 잡으시면 됩니다. 얘도 역시 오늘 5일선이 20선 뚫고 단기 평선이 10, 20을 다 뚫고 나오면서 정별로 딱 바뀐 시점이에요. 오늘 저가 딱 보죠. 지지가 나온 부분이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장중에 6만원, 16일 가격대 round figure 6만원 딱 지키는 게 보이죠, 그죠? 6만 500원인가 될 거예요. 300원이네. 예. 그럼 여기 오면 한번 사주면 돼요. 그죠? 받아주고, 여기서 57,700원 깨지면 근데 손절을 잡으면 되겠죠. 그러면 손절가가 여기서 몇 프로 나와요? 한 5%가 넘어가니까, 아, 손절폭이 좀 깊네. 그러면 나눠 사면 되겠죠. 아, 나눠서 59,000원까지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한미반도체는 59,500원, 59,000원에서 손절가를 먼저 정하는 거예요. 60,500원. 61,000원도 하셔도 돼요. 61,000원 뭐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61,000원 하든 60,500원 하든. 예. 미증시가 만약에 오늘 뭐 하락폭이 좀 크다 그러면 60,500원 정도 하시는 게 좋고요. 60,500원. 예. 분할로 사는 거니까. 그래서 손절가는 57,600원 이렇게 잡고 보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보시면 되고, 2차전지가 제가 이제 어제 엘리어트 파동 그 얘기를 해드렸었는데, 에코프로 비행 가지고.
자, 에코프로 BM인데 얘가 1, 2, 3, 4, 5, 6, 7이죠. 오늘 고가가 32만원이었습니다. 제가 이거 아침에 장전에 어제도 매일같이 얘기했던 게 우리도 이거 가지고 있었거든요. 32만원을 일단 1차적으로 매도를 좀 본다라고 했어요. 오늘 32만원 체결이 됐습니다. 여기 보면 32만원. 네. 다시 들어가야죠. 그죠? 다시 들어가야죠. 밀리면 다시 들어가야죠. 자, 보시면요. 자, 여기 보면 32만원이 딱 3분의 1 라인이죠. 그죠? 여기, 이렇게. 딱 걸어놓고 체결된 거예요. 네, 뭐 크게 수익 나신 분도 있고, 뭐 재미 못 보신 분도 있고 있는데, 매도가가 32만원. 그죠? 이제는 뭐 매수가보다는 많이 내려왔으니까 다시 분할로 사면 되겠죠. 많이 밀어봐야 갭 띄운 애들은 다 여기 종가로 잡으면 돼요. 금요일날 종가 요 근처에서 이렇게 잡으시면 돼요. 그리고 이쪽 저점은 다 깨면 안 되는 거예요. 이쪽 저가를 무조건 다 손저가 잡으시면 됩니다. 2차전이 다 그렇게 하시면 돼요. 어려운 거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요거는 이제 우리는 이렇게 이제 매도 처리가 됐고요. 오늘 이제 저희가 매매한 거는 에코프로 비엠을 매도하고 에코프로 들어갔어요. 이거 얘기했잖아요. 엘리어트 파동으로. 이걸로 해서 이제 오후장에 매수 1차적으로 좀 들어가게 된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죠? 자, 요거 이제 그 엘리어트 파동으로 일봉상에서 에코프로 비엠처럼 이렇게 빠져가지고 아직 시세가 안 나온 종목도 있어요. 덜어 있습니다. 2차전지에서. 그거를 오늘 한 종목을 딱 찍어 드렸거든요. 예, 지금 너무 좋은 괜찮은 종목이 있습니다. 네. 지금 어제는 제가 코스모아 가지고 얘기해 드렸죠. 이거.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서 42,000원 넘어갈 때, 네, 여기서 이제 엘리어트 파동으로 목표가 도달이어서 어제 이제 매도 문자 보내드렸고요. 지금 딱 요 위치에 있는 거 딱 하나 있어요. 거래량까지 다 터진 걸로. 100만 불짜리 기법에 딱 해당되는 거 딱 한 개가 있습니다. 아니, 한 개가 있는 게 아니라 좀 몇 개 있는데, 한 종목을 딱 오늘 문자를 보내드렸어요. 요 기법에 대해서는 여기 제가 이제 녹화를 어제 떠서 올려놨습니다. 정말 쉽게 설명하게끔, 설명해서 올려놨는데, 엘리어트 파동하고 마디가하고 요 황금 라인하고 그 다음에 목표가 잡는 거, 매수 잡는 거 다 알려드려놨습니다. 기준 정확히 잡는 거. 요 위치에 있는 거 오늘 제가 이제 매수 들어갔는데 같이 한번 해보실 분들은, 예, 여기다가 문의해 주시면 되겠고요. 카페 여기 동영상 보고 싶으신 분들은 네이버에다가 황금라인 검색해서 카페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예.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